17번 갈게요. 자, 17번 문제는 뭐냐? 이것도 문장 구조 분석 좀 해봐야겠네요. While 반면에 뭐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그 다음에 어디가 동사, 이게 동사죠. 됐죠? 자, count as라는 건 간주되다라는 뜻이에요. 됐죠? 여기까지. 뭐뭐로서 간주되다. count. 원래 세다, 중요하다, 뭐 이런 뜻 있잖아. 그지? 의지하다, count on, count as도 간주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간주되다. 자, 강의와 질의응답 시간이네요. 됐죠? 질의응답 시간에, 강의와 질의응답 시간이 뭐로 간주되는 거야? Single voice. 됐죠? 하나의 목소리로만 간주된대. 그러니까 강의할 때 누가 얘기를 하지? 제가 얘기하죠, 제가. 그죠? 그러니까 나의 목소리만 울려 퍼지네. Single voice. 됐죠? 여기까지. 그리고 and are indicative of, 자, 뭐야? Non-active, 비활동적인 teaching style이래요. 됐죠? 여기까지? 당연히 비활동적인 teaching style이겠지. 왜냐하면 나만 활동하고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잖아. 됐죠? 또는 아니면 저도 활동력이 별로 없죠. 그냥 이렇게만 하고 수업해도 되니까. 그렇게 활동적이진 않은 거잖아. 제가 막 여기서 뭐 뛰기를 해, 뭐를 해. 그죠? 어쨌든 간에 여기인 반면, 뭐 여기까지 문제될 게 없고요. Multiple voice samples. 얘가 주어죠? 그 다음에 요 놈이 요렇게 묶여지겠네요. 아주 친절하게 콤마 콤마. 그래서 동사 are, samples, are 이상한 거 전혀 없습니다. 됐지? 자, 그러면 중간에 3번서부터 transition까지는 가로 묶어서 뭘 해야 된다? 아마 얘를 꾸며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아마 형용사, 즉 여기에 ed는 분사란 소리겠죠. 그러면 분사인데 ing가 아니라 ed가 나왔다. 이 말은 무슨 분사란 소리야? 아, 수동이란 소리죠. 그럼 수동이라는 것은 거진 보통 목적어를 갖고 올 리가 없는 구조인데 보니까 discussion and transitions 목적어를 갖고 와버렸단 말이지. 그러니까 included가 아니라 including으로 고쳐야죠. 뭐 이거 너무 쉽다, 인간적으로. 분사 물어볼 때 ing냐 pp냐 거의 프레임이 정해져 있잖아. 능동이냐 수동이냐. 그러면 당연히 뒷구조에 목적어가 나오냐 안 나오냐. 물론 이제 3형식 동사 이상일 때겠지만 대부분의 분사 문제는 3형식 이상의 문제를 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지금 딱 봐봐. Include는 포함하다니까 무언가를 포함하다잖아. 그러니까 무언가를에 해당하는 게 목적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히 뒤에 목적어가 나왔다. 그러므로 능동태로 써야겠죠. 어려울 게 없어, 이것도 절대로.
해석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그지? 자, 그러니까 뭐 저는요, 해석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문제를 못 풀겠습니다. 이런 것들, 그런 문제들도 분명히 나올 수 있어. 근데 지금 이 홍익대학교에서는 아니에요. 됐죠? 여기까지. 자, 반드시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요.
편입학 입시를 준비하는 새로운 방법. 편입 N.